우리 회식 언제 할까? 라는 이야기로
유아인 얘기하러 온 거 아니고요. 필요 없고요. 은진 씨 무조건 주세요 하고 first choice one pick이었어요.
네. 네.
그런 삶의 의지가 돋보이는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어떤 매력에 끌렸나요? 은진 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혼돈, 혼란의 상황들이 굉장히 빠르게 어렵게 지나간다고 느꼈는데 그 와중에 처음 읽을 때 어 이제 시간 순으로 다 이제 다가오진 않았지만 맨 마지막에 엔딩에 엔딩 장면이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가슴이 두근댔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보는데 엔딩 장면이 정말 큰 개인적으로 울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네.
큰일 났네. 열두 개 에피소드인데 사람들이 엔딩부터 보면 어떡합니까?
아, 그걸 오롯이 느끼려면 처음부터 네, 따라와 주셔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봐야 된다. 예.
<laughs>
자, 궁금해요. 만약에 진짜 이백 일 후에 종말이 온다면,
근데 저희가 이 작품을 찍을 때 실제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정말로 이백 일 후에 종말이면은 어, 그런데 탈출할 방법이 없다면 어떻게 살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도 결, 결론은 저희끼리 그냥 똑같이 일상을 살 것 같아. 어, 근데 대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표현을 많이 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매일 하는 루틴처럼 똑같이 살면서 그렇게 맞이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근데 저희 작품에서도 각자 어, 종말을 앞두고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나오는데, 그런데 그 모습이 굉장히 일상적일 때, 그리고 또 거기서 희망을 볼 때 그런 지점이 저는 굉장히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좋은 지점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으면 일상을 네, 네, 열심히 <laughs> 일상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은진은 지금보다 더 열심히.
아니요, 비슷하게.
아, 비슷하게.
네.
응.
<laughs>
좋아요. 은진 씨, 그 지금 아이들 얘기를 감독님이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선생님이다 보니까 호흡을 많이 맞췄죠?
네. 네.
어땠나요, 호흡은?
어, 일단 너무 선생님처럼 잘 따라줘가지고 아이들이 그래서 그냥 만나자마자 너무 친구 같은 선생님 이런 부분이 바로 형성이 돼서 너무 좋았고, 제가 찍으면서 기억에 남는 거는 어, 강훈이 같은 경우 분명히 저보다 작을 때 시작을 했거든요.
음. 어, 계속 커.
<laughs> 근데 촬영을 거듭할수록 바지 밑에가 발목이 자꾸 보이면서 저보다 키가 훨씬 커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민이 같은 경우도 처음에 굉장히 모찌모찌한 상태로 만났는데 어느 순간 굉장히 성숙해져 있는 모습도 보고, 어, 소민이도 물론이고 그 친구들의 같이, 어, 성장하는 그런 기간에 같이 촬영을 했다는 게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참 저희 현장이 굉장히 극한의 상황에 있는 씬을 많이 찍으니까 아이들이랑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 내가 연기하는 배우지만 꼭 이 아이들을 지켜줘야겠다라는 마음이 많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끈끈했네요. 예.
네.
그래서 왜 아이들은 방학 지나고 오면 못 알아보잖아요, 서로. 예.
이게 사실 지난해 공개될 작품이었는데 조금 늦어지게 됐잖아요. 그걸 기다리면서 가- 배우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고 어떻게 기다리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기다리는 시간 동안 어떤 마음이었는지.
어, 저희는 찍을 때도 저희 등장인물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단카방에서도 굉장히 지금도 활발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거든요. 우리 회식 언제 할까? 라는 이야기로, 그리고 기다리면서 그런 이야기로 많이 기다렸고요. 어, 오픈하는 기념으로 저희가 또 회식을 하기로 했거든요.
예. 메뉴는
<laughs> 메뉴는 제가 지금 제가 또 정하고 있습니다.
아, 담당입니까?
제가 담당이어서 네, 저희가 늘 언제나 끝까지 함께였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 동안도 늘, 어, 같이 소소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모임 가지면서 그렇게 기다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열심히 촬영한 거를 이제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연한 성인 배우들은 어떠, 어떤 본능적으로 그렇게 이, 이 작품을 캐스팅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셨는지.
하여튼 배우를 찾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끝까지 끝까지 앙상블과 그림을
감독님.
아, 은진 씨는 그냥 저는 이 대본 받자마자 넷플릭스하고 제작사한테 저는 안은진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그때 안은진 씨가 아직 뜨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작사하고 넷플릭스에서 고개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래서 누구 하실 건데 그래서 하고 싶은 사람 다 대보라고 그랬더니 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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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럼 대본 다 줘보세요 그랬더니 물론 그분들은 다 안 했고요. 저는 그냥 저는 그 이전에 먼저 은진 씨네 대표님을 찾아가서 저 이 작품 은진 씨랑 할 테니까 아시다시피 안은진 씨하고 유아인 씨는 같은 소속인데 저는 유아인 얘기하러 온 거 아니고요. 필요 없고요. 은진 씨 무조건 주세요 하고 은진 씨는 그냥 말뚝처럼 박아놓고 시작을 했던 거라 저는 안은진 씨 캐스팅은 아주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 그냥 first choice one pick이었어요.
아니 그럼 감독님, 예, 그 연인으로 은진 씨가 대박이 났을 때 내가 뭐라 그랬냐 뭐 이러셨겠네요.
네. 아, 저 뜰 거, 뜰 거, 뜰 거 예상했어요. 아니, 제가 넷플릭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은진 씨를 캐스팅해 놓으면 이거 개봉하기 전에 그 사이에 은진 씨가 확실하게 떠 있을 거라고.
끈다.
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경림 씨 여기서 다시 만날 줄 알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뭐 연인하고 좀 비교하기는 그렇지만 작품이 굉장히 또 고생을 많이 하신 작품이었었잖아요. 근데 이 작품도 역시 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좀 많이 스스로를 좀 힘들게 하는 부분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이런 스타일의 작품을 연이어서 하게 된 뭐 개인적인 이유라든가 아니면 좀.
그런 밑바닥을 찍었을 때 다시 튀어 올라오고 그리고 누군가를 이렇게 지키고 그리고 이겨내는 그런 삶의 의지가 돋보이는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 캐릭터도 굉장히 좋아하고 근데 정말 운이 좋게도 그런 작품들이 대본을 읽게 돼가지고 그리고 써주셔가지고 <laughs> 열심히 촬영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운이 저는 계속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그 연인 이후에 또 차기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 세계 공개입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부담감이라든지 아니면 기대감.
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 굉장히 오래전에 다 같이 합심해서 열심히 상상하면서 그리고 그거를 현실화시키면서 열심히 찍었던 작품이기 때문에 어, 세상에 선 보인다는 어떤 그런 마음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 결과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저희도 이렇게 그렇게 될 테니까 앞으로 잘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저희 웅천 시민 한 명 한 명이 어, 물론 저희 이렇게 나와 있는 세경과 성재와 또 윤상이와 이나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어, 크게 가고 있지만 정말 한 명 한 명 이제 들여다보면은 아, 종말 앞에서 죽음 앞에서 삶을 이렇게 선택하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볼 때 굉장히 큰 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내 주변 사람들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작품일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쭉 보면서 너무너무 좋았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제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런 부분은 분명히 함께 보시면은 같이 마음을, 마음이 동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백 일 남은 웅천 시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